자, 안녕하세요. 쿵튜브의 쿵입니다. 여러분들이 그 질문 많이 하시는 질문 중에 뭐 쿵 선생님은 뭐 어떤 신발을 신고 기록을 측정하시느냐, 또는 이제 쿵쌤이 어떤 신발을 제일 추천하시는지, 이런 질문들이 많이 있어서 그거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특히 우리 체대 입시생들이, 뭐 저희 학생도 마찬가지예요. 신발을 고를 때 조금 많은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. 친구들에게 좀 도움이 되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제일 중요한 거는 크기입니다. 크기. 내 발에 딱 맞는 신발을 신으셔야 돼요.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냐면, 내가 신발을 신었을 때 뒤꿈치 쪽에 이제 신발을 최대한 밀착시켜 보세요. 그 상태에서 발가락이 안 만져지면 탈락입니다. 어떤 티비 프로그램에서 발가락에 테이핑을 하면 기록이 이제 백 미터 기록이 향상된다, 이런 영상을 제가 본 적이 있는데, 운동하시는 분들에겐 그게 조금 의미가 없어요. 왜냐면 이미 신발에서, 신발에서 타이트함이 발가락을 이미 잡아줘요. 우리들은, 일반 사람들은 신발을 신을 때 약간 넉넉하게 신는 경향이 있어요. 이제 운동할 때 신는 신발은 본인한테 딱 맞는 신발을 신으셔야 됩니다. 두 번째, 두 번째로 이제 접지력을 생각하셔야 됩니다. 여러분들이 이제 배구화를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접지력이에요. 배구화를 또 제가 갖고 왔는데 하나, 배구화를 보시면 밑이 이렇게 생고무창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돌기도 굉장히 많아요. 네, 보이시죠? 이 돌기들이 굉장히 많은데, 이 돌기들이 이제 접지력, 실내 코트에서 빠르게 방향 전환할 수 있는 힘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런, 어, 생고무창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. 그 다음이 신발의 가벼움. 보통, 어, 이런 배구화, 배구화 이건 뭐죠? 이름이? 리브레 씨에스라고 하는데, 배구화는 보통 무게가 뭐 크기별로 좀 다르겠지만 한 이백사십에서 이백팔십 그램 정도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굉장히 가벼운 경량 러닝화가 한 이백 그램 정도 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. 어쨌든 이 가벼움의 느낌은 제가 체감했을 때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사실 배구화를 안 신어요. 저는 이제 러닝화를 신습니다. 러닝화를 신는데 뭐 몇 그램 차이 안 나는데 그래 그게 그렇게 중요하느냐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는데, 어, 저는 좀 체감이 되더라고요. 사실 가방을 맸을 때 무거운 걸 드는 힘이랑 이 발끝에 무거운 걸, 신발 같은 경우는 발끝에 있으니까 이 발끝에 무거운 걸 조금이라도 얹어놓는 느낌은 완전 천지 차이예요. 어, 그 다음 네 번째가 이제 안정성과 쿠셔닝이에요. 이게 이제 제, 제일 우선적으로 가야 되지 않느냐라는 질문이 있을 수 있는데, 이 안정성과 쿠셔닝은 다른 아이템들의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양말 같은 것도 발목까지 올라오는 아주, 어, 튼튼한 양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, cushioning 같은 경우도 메모리폼 깔창이라고 있어요. 어, 제 신발 갖고 왔는데 보시면 뭐 저는 모든 운동화에 이렇게 깔창을 끼워 넣습니다. 어, 좀 지저분한데 어쨌든 이 쫀득쫀득한 메모리폼 깔창을 집어넣고, 이제 또 튼튼한 양말을 신고 운동을 하시면 어, 사실 안정성과 쿠셔닝은 그렇게 크게 중요하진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음. 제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어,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들이 또 궁금한 내용 같은 게 있으면 밑에 댓글이나 뭐 따로 메일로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또 이런 영상을 찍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다들 즐거운 운동하세요.